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이제 제가 영상을 또 하나 제작을 이제 하려고 영상을 켰는데, 오늘은 이제 인종차별 주제 말고 좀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네덜란드랑 한국이랑 비교를 해서 제가 지금 사랑니로 지금 한 2달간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. 거의 한 두세 달 다 돼가는데, 이게 한국 같은 경우면 사실 사랑니는 제가 알기로 당일 발치도 되고 길어봤자 며칠 내로 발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지금 발치 기다린 게 거의 한 3달이 되거든요. 그래서 3달 전에 처음에 이제 통증이 있었을 때 치과에 가니까 뭐 그 항생제 주면서 발치를 하려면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다리기 시작해서 지금 3달이나 기다렸는데, 여기는 이제 제가 사는 데가 시골이다 보니까 치과에서 그 사랑니 발치가 안 되고, 그 제가 사는 근처에 대도시에 가가지고 대학 병원에 가서 이제 이 턱 관절 전문으로 보는 전문의한테서 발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 치과에서. 근데 대기자가 너무 많고 현지에서도 그게 너무 오래 걸려서 이렇게 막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, 제가 한 2주 전에 너무 통증도 심하고 아직도 거의 2달, 3달 돼가는데 전화를 걸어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겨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저거도 모르겠다 하면서 대학병원에 그 뭐 전화번호를 주면서 여기 한번 전화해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다 전화를 하니까 그 이번 주 금요일 날 발치를 하기로 이제 날짜를 잡아가지고 이제 며칠만 기다리고 있는데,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진짜 한국 그 의료 시스템의 위대함에 제가 정말 감사함을 느끼는 게, 한국이었으면 사실 지금 제가 항생제를 일수로 따지면 3주 동안 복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항생제가 여러분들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부작용이 막 설사를 일으키고, 근데 설사가 이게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막 거의 하루에 10번, 15번 이렇게 갑니다. 진짜 물설사가. 이게 뭐 일을 할 수도 없고 운동하기도 좀 불편하고 정말 일상생활에 막 지장을 많이 주죠. 예. 그리고 몸에 수분이 계속 빠지다 보니까 물이나 당분 같은 것도 계속 섭취를 해야 되고, 안 그러면 이제 좀 어지럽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아지거든요.
그리고 그거에 떠나서 항생제 들어온 것 자체가 뭐 좋을 일도 없고요. 그래서 한국 같았으면 이런 개 족같은 이거 3주, 3주도 아니고 3달이지. 근데 통증이 이게 사랑니 겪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합니다, 정말. 이게 처음 그 2주 제가 항생제 복용할 때 그때는 별로 안 아팠는데 저번 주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 주 월요일까지 이 통증이 제가 와, 이거 살아오면서 겪어봤던 통증 다섯 손가락 안에 들 것 같더라고요. 이 이빨부터 시작해서 눈, 머리, 귀가 이게 다 연결된 게 막 손으로 잡아 쥐뜯는 것처럼 정말 막 심하더라고요. 통증이 심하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눈을 못 뜨는 정도? 그냥 생활이 안 되는 정도? 그래 하루 종일 막 앓아 누우면서 보냈는데 지금은 이제 괜찮은데 아무튼 사랑니 이거 사랑니를 진짜 참 못 뽑아가지고 익한다는 게 이 상황이 참 어이가 없고 굉장히 답답하더라고요. 한국 같았으면 그냥 며칠 만에 한 큐에 해결될 일인데 제가 네덜란드 이렇게 살면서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정말 좋다는 걸 제가 한번 느끼고 혹시라도 이민 오시거나 뭐 교환학생 이런 거 워홀 오실 분들 제발 이 신체적인 검사나 진료 같은 거는 한국에서 무조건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. 외국에서 사랑니 이거 별것도 아닌데 이거 가지고 저는 3달 동안 개고생했는데 뭐 수술 받은 일이 있거나 몸 안 좋으신 분들은 무조건 건강검진이나 뭐 최대한 체크하고 오시기를 바라겠고, 뭐 의료 시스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조금 간단하게 이제 문화 차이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좀 얘기를 하고자 하는데 제가 이제 좀 종이에 오늘 좀 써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는데 제가 네덜란드 한국을 제외하고 네덜란드에서 이제 제일 오래 살았거든요. 거의 뭐 5년 넘게 살았고 햇수로 치면 거의 10년 다 돼가고 그런데 이 네덜란드랑 한국의 문화 차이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렇게 당장 좀 생각하고 크게 이렇게 나는 차이점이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우리 왜 우리나라는 길거리에서 이제 모르는 사람이랑 눈을 마주친다거나 뭐 엘리베이터 같은 데서 모르는 사람이 있을 때 뭐 들어갔을 때 눈을 마주친다거나 그런 거를 사실 좀 피하는 느낌이잖아요. 뭐 마주칠 수야 있지만 굳이 눈을 마주치려고 한다거나 인사를 건넨다거나 뭐 미소를 짓는다거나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, 사실. 오히려 제가 보았을 때는 뭐 번화가나 뭐 술 많이 먹는 데나 뭐 이런 데서 오히려 오래 쳐다보면 뭘 봐? 이렇게 하면서 막 시비가 붙거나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고 절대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는데 그 시선이나 그런 게 여기는 좀 문화가 많이 다릅니다. 네덜란드는 모르는 사람이어도 지나가면서 눈 마주치는 게 정상이고, 막 일부러 이렇게 부담스럽게 보진 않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눈이 마주치거든요. 뭐 우리나라 똑같겠지만, 그러면 무조건 대부분의 한 10명에 한 8명 정도는 그냥 웃으면서 인사하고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, 뭐 그 중에 2명은 뭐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뭐 무시하는 사람도 있는데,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한 80%는 대부분 웃으면서 인사하는 것 같아요. 네. 모르는 사이라도. 저는 개인적으로 그 문화를 더 좋아하거든요. 이 네덜란드 문화를. 왜냐하면 뭐 엘리베이터 같은 작은 공간이나 아니면 뭐 길에서도 우리 사람이니까 그냥 눈 이렇게 편하게 뜨고 다니면 누구 마주칠 수 있잖아요. 볼 수도 있고 그냥 뭐 아무 뜻 없이 보는 건데. 근데 막 너무 그런 거 보고 뭘 봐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고 그러면 일단 삶이 너무 피곤할 것 같고, 마주치면 그냥 보고 그냥 웃으면서 인사도 할 수 있고, 또 인사하다 보면 또 뭐 친해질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건데, 너무 막 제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좀 그런 눈 마주치고 인사하고 모르는 사람이랑 교류하고 그런 게 조금은 뭐 이렇게 막 그쪽으로는 그렇게 오픈된 느낌이 안 들어서 전 이 부분만큼은 네덜란드 쪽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근데 이게 막 억지로 막 인사를 강요하는 그런 문화가 아니라 뭐 인사하기 싫으면 그냥 뭐 보고 인사 안 해도 되고 그냥 지나가도 돼요. 네. 저도 그냥 피곤할 때 인사하기 싫을 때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갈 때도 있거든요. 강아지랑 산책할 때. 뭐 그런 문화라고 보면 되겠고, 그리고 길에서 모르는 사람이랑 한 20분씩 얘기할 수도 있어요. 네. 뭐 날씨가 좋고 여름에 뭐 강아지랑 산책한다거나 뭐 그냥 길을 모르는 사람이랑 뭐 날씨 얘기하다가 한 뭐 어디 사니, 뭐 직업이 뭐니, 뭐 동생의 누나의 뭐 형님의 사촌의 뭐 무슨 일 하니, 뭐 누가 살았니, 누가 죽었니, 뭐 오만 경조사 뭐 얘기도 다 할 수도 있고, 할배랑 할 수도 있고, 아줌마랑 할 수도 있고, 뭐 애랑 할 수도 있고, 뭐 남자랑 할 수도 있고, 여자랑 할 수도 있고, 그 문화 자체가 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. 그런 게. 그런 게 다른 것 같고, 그런 차이가 있고, 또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제일 좀 한국 문화랑 좀 크게 다르다고 느꼈던 게, 한국과 네덜란드를 비교해서, 저는 경원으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. 제 직업이 경원으로 좀 오래 일을 했고, 뭐 한국에서나 네덜란드에서나 일을 하고 있는데, 물론 직종마다 다르겠지만 뭐 한국이나 네덜란드에서 사실 여러 직장들을 경험했었는데, 다른 직종들을 좀 큰 차이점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왜냐 뭐 예를 들어서 나이가 많거나 뭐 선배거나 아니면 뭐 내가 이 사람보다 회사에서 경험이 많다 그러면 다 그런 건 아닌데 뭐 대체적으로 좀 밑에 있는 직원한테 무례하게 구는 경우가 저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일부러 그 사람 감정을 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우리나라가 존댓말이 있고 뭐 반말이 있고 그런 언어 시스템인데 뭐 위에 있는 사람은 뭐 반말을 당연히 편하게 하고 밑에 있는 사람은 당연히 존댓말을 해야 되고 뭐 물론 문화의 차이인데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도 인지를 하지 못한 채로 좀 상사가 이제 밑에 있는 사원에게 좀 함부로 하는 문화가 저는 개인적으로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제가 몸으로도 겪어봤고 뭐 주위에서도 많이 봤고 그런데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보통 회사에 이렇게 들어가면 밑에 있는 말단 직원이 사장님한테 가서 직접 뭐 얘기를 한다거나 면담 신청을 한다거나 뭐 월급 올려달라는 얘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얘기를 할 기회조차 없는 경우도 많잖아요. 뭐 바로 위에 상사한테도 뭐 예를 들어서 업무를 줬는데 상사가 밑에 있는 사람이 이거는 내가 봤는데 좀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 같은데 이런 방법 뭐 어떻겠습니까? 뭐 이렇게 뭐 이 일에 대해서 다른 방법을 뭐 제시한다거나 그런 부분 저는 솔직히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든요. 부족한 것보다 사실 거의 없다고 느끼는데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직종마다 다르고. 근데 제가 네덜란드 와서 일을 하면서 느낀 게 여기는 일반 사원이랑 사장, 그러니까 제일 높은 사람이랑 그냥 똑같은 위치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물론 회사에서 그 계급은 나눠져 있죠. 뭐 더 중요한 사람이겠고 제일 이제 밑에 있는 사람은 그런 건데 근데 이게 내가 사장이니까 밑에 있는 직원이 너를 내가 뭐 찍어 누른다거나 뭐 무례하게 대한다거나 무례한 게 아니라도 약간 하대하듯이 말단 뭐 밑에 직원 대하듯이 그런 말 있잖아요. 우리나라에서 밑에 직원 대하듯이 한다고. 그런 것 자체가 없어요. 그냥 문화적으로 없어요. 그런 행동을 하면 그냥 병신 취급받고 정신 이상자로 취급을 받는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밑에 직원을 대하면 사장이. 그냥 이렇게 동등한 관계라서 예를 들어서 제가 저희 지금 일하고 있는 대표님한테 가가지고 그 대표님, 내가 지금 근무를 해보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좀 근무표를 짜든가 저는 이렇게 근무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렇게 저는 그냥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뭐 언제든지 말을 할 수가 있고.
그렇게 말한다고 이상하게 보지도 않고 뭐 내려치지도 않고 무조건 일단 얘기는 들어줘요. 얘기를 들어줘서 뭐 회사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반영해서 뭐가 바뀔 수도 있고 그런 시스템인데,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차이점이 크다고 느꼈어요. 네덜란드랑 한국이랑. 이게 뭐 나이 많다고 선배라고 직장 뭐 이게 계급이 높다고 뭐 빨아줄 필요 없고 그냥 내 할 말 그냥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내 할 말 한다는 게 뭐 저도 막 무례하게 아 뭐 사장 뭐 돈 많이 갖고 온나 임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논리적으로 뭐 업무에 관해서 할 말 하고 뭐 비효율적인 거 말하고 불합리한 거 있다고 싶으면 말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뭐 인종, 뭐 배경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할 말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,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, 물론 뭐 보이지 않는 인종차별 이런 거야 뭐 당연히 있겠지만, 근데 이 대놓고 막 그 인종에 관해서 뭐 이렇게 너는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거에서 차이점 엄청 많이 느껴서 사실 직종마다 상황마다 또 이게 케바케라고 네덜란드에서도 뭐 이상한 사람이 있을 거고 한국에서도 이상한 사람이 있을 거고 어딜 가도 좋은 사람 이상한 사람 다 다른데 대체적으로 근무 환경 문화가 그렇게 다르다는 거를 저는 많이 느껴가지고 뭐 개인적으로는 네덜란드가 아무래도 일을 하기에는 더 좋다고 느끼죠. 그런 거 점에서는 모두가 공평하고 할 말을 할 수 있고 뭐 그러니까. 저는 한국에서 일할 때 너무 이제 뭐 불합리하고 좀 상황에 맞지 않는 일들을 많이 봤는데, 근데 뭐 제가 밑에 있는 직원의 입장이고 그래서 뭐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적이 너무 많거든요. 말한 적은 많은데 그럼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더라고요. 그렇게 되는 그 구조기 때문에 그 좀 저같이 이렇게 뭐 할 말 그냥 해야 되고 그런 성격인 사람은 좀 한국에서는 직장 생활 하기도 좀 힘들 수도 있고 좀 그렇지 않을까. <laughs> 좀, 예, 그런 걸 많이 느꼈었어요. 그래서 지금 네덜란드에서 뭐 근무 만족도도 뭐 나쁘지 않고 문화적으로 그런 차이점이 있다. 이런 걸 좀 오늘 말을 하고 싶었고, 이거는 근데 사실 뭐 근무 환경을 떠나서도 일반 사생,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뭐 당연히 뭐 노인분들이 나이가 많다고 뭐 우리나라 왜 노약자석 이런 데 보면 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간혹 어떤 노인분들이 이제 당연히 나는 앉아야 되고 젊은 애들은 서서 가야지 그런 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게. 뭐 근데 제가 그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, 뭐 저는 노인분들을 공경하고 있으시면 자리 무조건 비켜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는데, 근데 뭐 네덜란드도 노인을 공경한 문화가 당연히 있는데, 근데 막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고 내가 너를 무조건 존경하고 공경해야 돼 이런 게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나이를 떠나서 네가 존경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너도 나를 존경하고 존중해주면 나도 너를 존경하고 존중할게. 상호간에 그 존경 존중이 있는 거지. 뭐 나이, 뭐 배경, 뭐 돈이 많다거나 뭐 유명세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 사람을 존경한다거나 뭐 존중한다거나 더 잘해준다거나 그런 거는 문화적으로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뭐 사람 사는 데가 다 똑같다고, 물론 조금씩 뭐 있을 수도 있는데, 근데 사회적인 전반적인 시선이 그런 거를 좀 배척하는 느낌이어서 모두가 좀 공평하게 이렇게 평등하게 살 수 있게 한국보다는 좀 그런 시스템이 더 마련돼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살면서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좀 느낀 거라서 그런 점을 좀 오늘 공유하고 싶었습니다. 네. 사랑니 때문에 잠을 좀 못 자가지고 얼굴 상태가 지금 말이 아닌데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댓글을 달아주십시오, 여러분들. 항상 화이팅 하시고 오늘도 항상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, 예, 인스타그램도 좀 팔로우 해주십시오. 인스타그램 하나 만들었는데 좀 크게 키워가지고 이제 좀 인종차별 사냥꾼으로서, 예, 그리고 또 유럽이랑 한국에 대해서 계속 제가 비교를 해서 좀 여러 가지 정보도 공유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랑 소통도 계속하고 싶고, 댓글 보면서 제가 사실 좀 일상이 지루하고 그랬었는데 여러분들 생각을 보면서 제가 정말 많이 배우고 저도 재밌어요, 진짜. 이게 뭐 영상만 올린 게 아니라 뭐 댓글이나 뭐 인스타 DM 같은 걸로도 메시지 그 많이 오던데 그런 걸로 소통하면서 하는 게 저 정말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영상 보신 분들도 뭐 꺼리낌 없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좋겠고, 네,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<laughs> 예. <laughs> 좀, 약간 좀 이상한 <laughs> 질문들이 좀 많던데, 질문들이. 뭐 저한테, 뭐, <laughs> 인상이 뭐 무섭다고, 뭐 사람 죽여봤냐, 뭐 백인 애들 뭐 얼마나 패봤냐, 뭐 <laughs> 이런 질문이 한 개가 아니라 거의 한 <laughs> 10개 막 20개씩 이렇게 오더라고요. 제가 그런 질문들은, 예, 대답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, 네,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, 네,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